헬다이버즈 딴딴딴딴 딴딴. 아, 영어로 썰렸네. 비삼십팔.
명중 같은 소리 한다.
아, 고도 내리지 마.
야!
할 거 없다.
아니면
아,
아 그거
두리번 두리번. 어딨어?
온다 온다. Incoming.
어디?
어, 사운드.
이거 오면은 코코. 어, 뭐야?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오, 맞았어. 어, 어 날탄으로 맞췄어.
오?
어, 맞췄어?
레전드.
날탄으로
아니, 아, 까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저거.
까비. 어, 근데
어,
어 죽었어. 쟤 화재, 화제, 쟤 화재.
야, 위에 뚜껑 때려.
어,
아, 너 그냥 주포 압수.
때리는 게 나아.
아, 스티 모함. 아.
저, 저 씨발년 그냥 주포 압수. 너 일로 와.
아, 너 다음 판에 스티 압수.
너, 너 일로 와, 샹년아. 너 내가 개도 큰 코너 괴롭힐 거야.
그러다 세 명 싹쓸이 당하면 진짜 개 욕받아.
개 같은 새끼.
그럴 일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석션. 한다 저기 그 그 그 뭐냐 킬로그에도 안 떠 얘가.
일 전 육 승 일 패? 오케이, 좋구만. 야, 내가 눈먼 사냥 킬게.
그건 눈먼 사냥 켜도 소용없잖아.
어. 근데 갑자기 막 비행기 띵 하고 뜨면 개꿀잼이겠다.
진짜 말 그대로 눈먼 사냥.
갑자기 막
어, 씨발 공급 맞아!
야!
어?
어? 야, 에프팔이! 에프팔이!
어? 엄, 엄.
대가리 조심. 대가리 조심.
오케이, 말한 대로 됐구만.
야, 숨어!
나이스.
거의 지상 숨어! 지상 숨어!
엄.
아니 이게 후방기종 뭐야 이거. 야, 후방기종 쏴!
야, 레이저 쇼다. 우왕. 우왕 개 예뻐.
두명타 전차장하고 조종수 죽음.
아, 날탄 없어 죽었어. 이건 날대탄이라서 죽은 거야. 씨발 진짜. 아, 아.
근데 나보고 있거든? 한번 나가서 쏴봐.
하필 만나도 팔십구 식을 만나. 아, 엔진 앞에 있는 애를 만났어.
챌린저가 조수로 보이지? 어?
네.
아무래도.
아무래도.
챌린저 장갑이 조수로 보이지?
아무래도. 아직 안 나오는데?
엄.
아! 아, 내가 왜 저길 쐈을까? 어?
뭐함? 님?
어렵긴 해.
아, 아니다. 다시 한 번만 이어도 다시 한 번 뽑아보자.
아?
<laughs> 미움받을 용기.
아니 이게 명주야 김명주.
이미 이미 미움 받았어.
A few moments later.
지금 삼 대 이 킬이야.
어.
이미 미움 받을 만큼 받았어. 어.
야, 일, 야, 영 킬하고 나간 애보단 낫다. 왜 당장 우리 편대도 우리 편대도 일 킬 못한 새끼 있음.
아니, 그거는-
에?
어?
에?
에? 와.
아니 씨. 아, 사천, 사천 파운드.
미친.
사천 파운드요?
진짜 전술핵 이 톤이야 저거.
사천 파운드.